예, 오늘 말씀 제목은요, 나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주 전에 시편 사십오 편을 다룰 때 그때도 이제 목사님께서 오셨어요. 근데 사십육 편에는 어, 제왕시를 다루지 않았었는데 사십오 편과 사십칠 편이 제왕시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십오 편에 어, 설교를 하면서 제왕시에 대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제왕시란 무엇이냐? 왕의 통치와 공의로움 그리고 아름다움을 찬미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진 시편의 시입니다. 그런데 사십오 편에는 인간 왕, 즉 메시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을, 그것을 찬미하는 내용을 담았고요. 그리고 그것을 제가 메시아 제왕시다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편은요, 여호와 제왕시의 아주 대표적인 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중간이 없어요. 하나님의 직접적인 다스림 그 자체를 찬양하는 시인 것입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은 대리자가 없는 순수한 왕의 모습으로 그려지는 시인 것이죠. 그래서 제왕시의 주제는 즉 복음과 맞닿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복음의 핵심적인 주제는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복음이 이야기하는 최종적인 메시지, 우리가 왜 예수를 믿어야 하는가? 모두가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그 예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직접적인 통치를 갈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복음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선언한 것도 마태복음 삼 장 이 절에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셨을 때 동일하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이렇게 하시는 것도 이 나라의 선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문을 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해달라, 그게 복음을, 어, 복음, 복음을 담고 있는 내용이 것이거든요. 내용이거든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부터 사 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장막이 이 땅에 내려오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우리 성도님들의 눈물과 사망과 고통과 애통을 없애주시고 어떤 말이 있느냐? 하나님이 친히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친히 다스리는 그 나라가 올 것이다 라고 성경의 맨 뒷장에 나와 있어요. 복음이 이야기하는 것은 나라, 더 풀어서 하나님의 통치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시편에 봐서 이런 하나님의 다스림은 그 복음의 내용을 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의 내용들을 담는 것입니다. 사십오 편의 메시아 제왕시는 메시아를 통한 하나님의 통치를, 그리고 여호와 제왕시 사십칠 편은 하나님의 직접적인 통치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를 읽어보면 우리가 어떤 정보를 얻을 수 있냐면요, 당시 유대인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했는지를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성도로서 장차 맞이해야 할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모습과 어떤 정서로 가득 차 있는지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 시편 사십칠 편을 읽어봤을 때 가장 먼저 무엇이 발견되십니까? 우리가 읽는 개역개정 성경이 번역된 성경이고 그리고 고어체로 되어 있어요. 옛날 왕실에서 쓰던 그런 언어를 기반으로 쓴 게 개역개정입니다. 그런데도 이 시에서 격양된 감정, 즐거움, 희락이 느껴지는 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일 절 보실까요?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오 절이요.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여기서 하나님 나라의 정서가 어떤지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숙한 성도일수록 유머 감각과 웃음이 있습니다. 오히려 약간 어설플 때 독립운동가 같은 정서로 살아요. 그러나 깊은 하나님과의 만남, 그리고 신앙의 연차가 깊어갈수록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그 기쁨이 삶에서 발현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주위가 환해지고 밝아지고 기뻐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호와께서 통치하신 이 나라에 뭐가 있다고요? 기쁨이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희락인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말하고 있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십팔 절 우리가 항상 암송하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천국의 정서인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라고요? 우리의 기쁨과 희락, 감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안에 거할 때 성도는 이런 모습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 안에 기쁨이 있다는 것은 신약 성경에서도 바울을 통해서 많이 이야기되는 부분인 것입니다. 그리고 시편 사십칠 편에도 이 부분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하, 하나님의 다스림에는 희락이 있습니다. 그러니 세상의 즐거움보다 그 나라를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고 기쁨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게 약간 금욕과는 다른 거예요. 금욕은 무엇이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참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기쁨은 세상에 줄 수 있는 것과 비교가 되지 않기에 세상 욕구가 사라지는 방식으로 우리에게 기쁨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그 바다를 표류할 때 배가 부서지고 난파가 되면 어, 선원들은 주로 탈수로 인해서 죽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몇 날 며칠을 물을 못 먹고 있다가 이제 갈증이 나면 어떤 선택을 하느냐? 두, 주변에 있는 바닷물을 마시기 시작한대요. 그럼 어떻게 되죠? 그 바닷물을 마셨으므로 갈증은 더 심해지고 탈수로 인해 죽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저기 지금도 목마르면 뒤에 정수기에 컵 하나 탁 대면 맑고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절대 바닷물을 마시지 않습니다. 천국의 기쁨을 맛본 자들은 세상의 기쁨보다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게 되듯 우리는 맑은 물이 있기 때문에 바닷물을 마시지 않는 그런 그 기쁨의 정서로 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것, 어, 뭐 술도 안 마시고 담배도 안 피고 뭣도 안 하고 뭣도 안 하고 안 하는 게 아니라 더 기쁜 것이 있기 때문에 재미가 없는 겁니다. 이 기쁨이 우리 안에 있어서 어, 사람들이 보기에, 세상이 보기에 어떻게 예수를 믿으면 무엇이 있기에 기쁨으로 살아가나, 이런 소리를 듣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그리스 신화 중에 오르페우스의 이야기라는 말, 이야기가 있어요. 지중해에는 세이렌이라고 하는 인어에 대한 그런 신화가 있다고 해요. 그 인어들은요, 인어공주같이 친근한 그런 이미지가 아니에요. 근처를 지나가는 바닷가에서 신비한 노래를 불러서 뱃사람들이 홀리면 그 사람을 바다에 빠뜨려서 잡아먹는 그런 괴물과 같은 존재였어요. 그래서 이제 이 뱃사람들이 세이렌이 출몰하는 지역을 지날 때면 밧줄로 몸을 꽁꽁 묶고 어, 홀려서 혹여나 실족하지 않도록 서로의 몸을 묶고 다녔다. 뭐 이랬대요. 이게 뭐 전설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망자들이 이제 속속들이 나타나니까 뱃사람들이 방법을 찾은 거예요. 뭐냐? 그리스에서 가장 아름다운 목소리를 지닌 자를 찾자. 그러니까 그 사람이 오르페우스예요. 오르페우스라는 사람을 태워서 세이렌의 노래가 들릴 때 오르페우스로 하여금 노래를 부르게 하자. 방법을 찾고 난 뒤 어, 선원들은 다시 한번 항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덧 세이렌이 나타난 지역 근처로 가게 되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세이렌은 신비로운 소리가 어, 소리로 노래하면서 사람들을 유혹했어요. 그때 오르페우스가 한 손에는 하프를 들고 그 크나크고 아름다운 목소리로 선원들을 향해서 아름다운 노래를 부릅니다. 그러니 그 소리가 세이렌의 소리를 덮었습니다.
배에 타고 있던 선원들은 오르페우스의 노래에 도취되어서 더 이상 사이렌이 부르는 노래는 들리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사히 항해를 마쳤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를 저는 천국의 기쁨, 세상의 기쁨을 상징하는 우화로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발견하게 되면 세상에 자신의 모든 것을 팔아 보화를 구매한다는 그 복음서의 비유처럼 세상을 버리고 하나님 나라를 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주여, 저희의 삶이 천국의 기쁨으로 채워지게 하시옵소서. 지금 내 몸과 내 육신과 내 삶은 이 발은 땅에 두 발을 딛고 살고 있지만 내 영혼 속에 하나님의 다스림의 통치가 완전히 이루어져서 몸은 바벨론에 있지만 신앙은 그 여전히 유대에 있었던 다니엘처럼 하나님, 우리가 이 대한민국에 살지만 천국을 본적으로 삼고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엎드러지고 넘어질지라도 다시 세워지는 천국의 힘이 실제하게 될 것입니다. 이 천국의 기쁨의 그 가치를 아는 자들은 세상을 능히 이길 줄로 믿습니다. 이게 시편 사십칠 편이 갖고 있는 기쁨의 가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시에서 발견되는 특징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다스리는 통치입니다. 제가 서두에도 좀 나눴지만 사십칠 편을 나누면서 사십오 편을 자꾸 언급하는 것은 아주 대표적인 메시아 제왕시가 사십오 편, 그리고 아주 대표적인 여호와 제왕시가 이 사십칠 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십오 편에서 뭐가 드러나요? 메시아가 드러나요. 사십칠 편에 뭐가 드러나요? 하나님만 드러나요. 어떤 게 더 직접적인 개념이죠? 사십칠 편입니다. 그런데 이 두 시편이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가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메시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통치냐, 아니면 하나님의 통치 그 자체냐, 그 차이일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더 깊게 읽으면 어떤 메시지까지 우리가 도출할 수 있느냐, 메시아가 곧 하나님이라는 의미까지 우리가 시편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개념이 없어서 메시아를 정치적인 영웅으로 생각했습니다. 본래 메시아라는 건 무엇입니까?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대신해 줄 영웅과 같은 존재거든요. 이게 인간의 본능에 있어요. 어린아이들도 메시아적 감성이 있어요. 뭐 보면 알 수 있느냐? 만화, 만화 보는 거 보면 알 수 있어요. 만화 보면 항상 주인공들이 희생해서 세계를 구하죠.
그런 내용들을 어린아이 누가 가르치지도 않았는데 흥미롭게 봅니다. 어른들은 마찬가지입니다. 만화가 유치해서 만화를 안 볼 뿐이지 우리 안에 있는 메시아적 감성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어디에 감, 더 관심을 갖게 됩니까? 정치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저 사람이 지도자가 되면 우리나라 더 좋아질 거야. 저 사람이 지도자가 되면 우리나라 더 좋아질 거야. 이런 것이 메시아를 향한 이상이 우리 안에 있다는 증거입니다. 저 또한 요즘 총선이 이제 곧 사월이잖아요. 부지런히 정치 관련 영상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잘못 뽑지 않으려고 공부하고 있어요. 근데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그런 존재로 바라봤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면서 깨달을 수 있는 진리 중 하나가 뭐냐? 성공한 지도자도 실패한 지도자도 언제나 우리를 실망시킬 수 있는 불완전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독재 국가는 물론이고요. 우리 손으로 내가 뽑은 지도자도 그 민주주의 국가에서 뽑은 지도자들도 전부 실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서 평가는 갈릴 수 있어요. 그렇지만 좋다는 것도 인간적인 수준에서 상대적인 것이지 그 시기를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 지도자에게 실망을 합니다. 유다의 가장 위대했다고 평가받는 다윗조차도 성경은 그토록 흠 많은 사람으로 묘사했습니다. 리스바의 자녀를 죽이고 장례를 치르지 않은 일, 인구조사를 하다가 심판을 받은 일, 우리아 아내 밧세바를 취한 일, 모두 그가 진정한 메시아적 존재였다면 결코 할 수 있었던 일들이 아니죠. 그래서 다윗 스스로도 자신을 메시아적 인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 앞에 종으로 여겼습니다. 시편 백십 편이 다윗의 시예요. 그때 장차 오실 그리스도를 향하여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 내 주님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사십오 절에 예수님이 그 성경 말씀을 인용해서 이렇게 말해요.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다윗도 이렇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는 진정한 영웅도 없고 메시아적 인물이 있을 수는 없는 법입니다. 그 이유는 모든 인간은 본래 죄인이기 때문에, 흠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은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로서 근본 하나님의 본체로서 이 땅에 오셔서 메시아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기독교에서 말하는 독생자라는 개념은요, 과거 제국의 지도자들이 자신을 신의 아들이라고 말하고, 뭐 파라오도 그랬대잖아요. 나는 신의 대리자다. 자신의, 자신이 신 대신에 이 땅을 통치하는 그런 성격의 관용어가 아닙니다. 이 독생자라는 단어는요, 유일하신 삼위의 한 위격으로 영원부터 함께하신 하나님과 꼭 같은 권능을 가진 존재를 일컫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를 이야기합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어디에 있다고요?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인간이 아니라는 겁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에 뭐라 하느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메시아를 단순한 영웅으로 묘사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요, 우리가 이 메시아 제왕시와 여호와 제왕시라는 개념을 알게 되면 요한계시록에 이 개념이 보여요. 그게 사 장과 오 장 말씀입니다. 사 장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습니까? 하늘의 예배가 드러나는데 보좌가 가운데 딱 있어요. 네 생물이 주변을 있어요. 그리고 이십사 장로들이 이렇게 둘러싸요. 그리고 천군과 천사들이 둘러싸서 그 보좌에 앉으신 이에게 경배하고 예배를 합니다. 그 몸이 보석같이 빛나서 의자만 보이고 그 앉으신 이가 어떻게 생겼는지 요한도 똑바로 보질 못합니다. 그게 누구죠? 우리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어, 그분에게 찬양하는 장면이 사 장 십일 절에 나와요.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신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이게 뭐예요? 여호와 제왕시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예요. 그런데 오 장에는요, 이 사이에 메시아가 등장합니다. 근데 메시아가 인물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등된 경배를 받는 존재로 묘사가 되는 거예요. 오 장에 보면 보좌와 그 장로들 사이에 어린 양이 등장해요. 어, 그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서 일곱인이 가, 가지고 있는 그, 그 두루마리를 들고 있는데 그 아무도 뗄 자가 없으니까 요한이 웁니다. 그런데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두려워 말라. 다윗의 뿌리, 유다의 사자가 저거를 뗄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자라고요? 딱 뒤로 보니까 뭐가 있냐? 어린 양이 있어요. 사자라고 했는데 보니까 어린 양이에요. 근데 그 어린 양한테 뭐라고 말하냐? 이 어린 양은 죽임받았다가 살림을 받았도다. 누구요? 예수님이에요. 근데 이 예수님, 이 어린 양으로 상징되는 이 존재에게 모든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와 천군 천사들이 찬양을 하는데 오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이것은 한번 우리 찾아봐서 읽어볼까요? 요한계시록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찾으신 분들은 찾고, 아, 못 찾으신 분들은 제가 받들어 봉독드리겠습니다. 오 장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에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이거 하나님이고요, 어린 양에게, 예수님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하면서 이 말씀의 본질적인 메시지는 뭐냐면 어린 양이 하나님과 동일한 영광을 받으실 존재로 묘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 신앙은 예수님을 어, 그 여호와의 증인이 그 예수님의 죄 사함은 믿지만 예수님 대속 교리까지 다 똑같아요. 이 신론에서 달라요. 마치 그 초창기 기독교 이단 중에 유사본질에 대한 이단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과 완전하게 동등된 존재가 아니라 천상의 존재이긴 한데 하나님의 그 권능 아래 나온 그 약간 부족한 영적 존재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시, 아들이라는 표현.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공생애 때 순종만 하셨고. 근데 요한계시록의 이 말씀이 그걸 완전히 깨는 겁니다. 완전히 동등된 권능, 그 빌립보서 이 장에 나오는 그 권능이 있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메시아 재앙시를 보면서, 여호와 재앙시를 보면서 우리는 메시아를 통, 메시아를 통해서 다스릴 하나님의 나라가 즉 어, 메시아 스스로가 하나님이다라는 메시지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메시아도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어떤 하나님에 대한 정서적인 그런 건 있지만 이 삼위일체에 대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공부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지는 않잖아요. 잘 그러기 쉽지 않잖아요. 보통 어렵고 힘들 때 그냥 눈 감고 그냥 의지하는 그 하나님에 대한 의지하는 감정으로 하는데, 우리 성경은 분명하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가 하나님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칠 편이 말하는 하나님의 직접 통치 또한 어린 양 예수가 하나님으로서 다스리는 것을 드러내는 시입니다. 그가 왕으로 다스릴 때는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서 온 땅을 다스릴 것입니다. 그 다스림 속에 거하는 자들은 기쁨에 겨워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성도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어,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은요, 어, 백성들의 소원으로 세워진 왕이었습니다. 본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하나님 자신이 다스리는 나라로 세우려 하였지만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 대신에 권력자, 영웅이 다스리는 나라에 대해서 요구한 것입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머리가 하나라도 더 큰 그 사울이 왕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물론 이 요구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러나 알다시피 수많은 왕들이 세워지고 졌지만 그, 그들은 이스라엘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시키지 못했습니다. 제가 읽고 있는 모든 왕들의 이야기는 다 유다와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나라로 이끄는데 실패한 스토리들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직접 다스릴 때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 실패한 왕들은 하나님이라는 완전함에 대한 그림자입니다. 우리가 정치적으로 너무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누가 뽑히고 누가 안 뽑히고 그런 것들은 이 세상의 것들이고 다 지나갈 것입니다. 성도로서 우리가 진정 바라는 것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 우리는 이 그림자들을 통해서 진짜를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을, 우리 교회를, 온 열방을 직접 다스리는 때가 오셔서 희락과 승리의 경험들이 넘쳐나게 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이 고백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의 어떤 것으로 그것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재물도 지도자도 또한 내가 의지하는 그 어떤 것도 그 왕의 자리만큼은 대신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좌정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다스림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이 땅에 임할 때 우리 안에 큰 기쁨이 넘치고 세상에 썩어진 모든 것들이 도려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그 나라를 소망하고 그 나라의 시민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하나님 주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이것을 위해서 통성으로 일, 이 분간 기도하며 나갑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